이 시편 삼십구 편은 삼십팔 편과 더불어서 고난받는 이의 기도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편하고 삼십구 편의 내용이 많은 부분에 있어서 서로 겹치기도 하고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두 시는 뭐 한 개의 같은 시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 내용이 흡사합니다. 이 시는 특별히 한때 친구였던, 이 가깝게 지냈던 사람이 배반하여 그의 대적이 된, 원수가 된 체험을 이 바탕으로 하고 있는 것이 오늘 이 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인의, 시인과 가까이 있다가 시인을 배반한 사람들이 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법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점점 더 번성하는 모습을 보고 자기는 점점 어려워지는 이 상황 속에서 어, 이 무엇이 어, 이런 것들이 나에게 무, 무엇을 의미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성찰하면서 지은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들, 이러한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그가 몇 가지 교훈들을 배운 것들을 오늘 시를 통해서 쏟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고난받는 자의 기도다 이렇게 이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일 절부터 삼 절에 있는 말씀을 쉬운 번역으로, 어, 서번역으로 한번 다시 읽습니다. 내가 속으로 다짐하였다. 나의 길을 내가 지켜서 내 혀로는 죄를 짓지 말아야지. 악한 자가 내 앞에 있는 동안에는 나의 입에 재갈을 물려야지. 그래서 나는 입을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심지어 좋은 말도 하지 않았더니 걱정 근심만 더욱더 깊어갔다. 가슴속 깊은 데서 뜨거운 열기가 치솟고 생각하면 할수록 울화가 치밀어 올라서 주님께 아뢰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었다. 여러분, 이 새번역을 들어보면 이 시인이 뭔가 한이 맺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가슴속 깊은 곳에서 뜨거움이 올라오고 그 울화가 치밀어 올라와서 견딜 수가 없는 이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처럼 이 시인이 자기의 측근에 있던 사람들이 배반하고 오히려 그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면서 한 이야기입니다. 이 시인은 그 일을 보면서 몇 가지 의문을 갖는 거죠. 그가 당하고 있는 이 어려운 고난을 나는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 사실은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나를 배반하고 나를 해코지하고 있는 저들은 오히려 불법적인 일을, 불의를 행하고 있는데 그들이 잘 되는 모습들을 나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 이거를, 이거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자기를 대적하는 이 비난하는 원수들을, 적들을 그는 어떻게 대해야 되겠는가? 그 속에서 나는, 나의 문제는 어떻게 나를 다스려가며 살 수 있을까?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이 나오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그는 거기에서 택한 방법은 침묵이었습니다. 내가 나의 입에 재갈을 물려야지. 나는 입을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악한 말도 선한 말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침묵을 지켰는데 거기서도 이 침묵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생각하면 할수가, 할수록 우라가 치밀어 오르는 이러한 상황을 그는 겪고 있던 것입니다. 악인들의 번영과 하나님의 정의 사이에서 존재하는 어, 그 괴리를 그는 견딜 수가 없었던 거죠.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의 정의라는 것이 있는데 아, 또 그렇지 않은 일들이 오히려 번영하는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의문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저렇게 저 사람은 잘 될 수가 있을까? 불법으로 사는 것이 뻔한데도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 라고 하는 그러한 의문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시인은 이제 침묵하고 있었는데 그 침묵이 효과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더 이상 침묵하고만 있을 수 없어서 마침내 시인은 침묵을 깨고 하나님께 아뢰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우라가 치밀어 올라서 이제 삼 절 끝에 주님께 아뢰지 않고서는 견딜 수가 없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침묵을 하지만 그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 삼십구 편의 시편 시인처럼 우리도 입을 열어 주님께 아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가 그가 이 시인이 깨달은 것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것이죠. 사 절부터 육 절 다시 읽습니다. 주님 알려주십시오. 내 인생의 끝이 언제입니까? 내가 얼마나 더 살 수 있습니까? 나의 일생이 얼마나 덧없이 지나가는 것인지를 말씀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나에게 한 뼘 길이밖에 안 되는 나를 주셨으니 내 인생이 주님 앞에서는 없는 것이나 같습니다. 진실로 모든 것은 헛되고 인생의 전성기조차도 한낱 입김에 지나지 않습니다. 걸어 다닌다고는 하지만 그 한평생이 실로 한 오락이 그림자일 뿐 재산을 늘리는 일조차도 다 허사입니다. 장차 그것을 거두어들일 사람이 누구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는 그 우라통이 우라가 치밀어 오르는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런 삶의 무상함을 깨닫습니다. 인생이 겨우 수십 년과 한 뼘 길이밖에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가 현재 당하고 있는 고통도 악인이 당하고 악인이 갖고 있는 그 번영 역시 잠시 지속하다가 끝날 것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는 인생의 끝이, 끝이 되면 그런 모든 것들이 다 허무하게 끝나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인간은 얼마나 유한적이고 일시적인 존재이며 연약한 존재인가를 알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인생은 마치 신기루, 그림자, 여기 한오라기의 그림자라고 이야기를 한 것처럼 그림자처럼 지나가며 헛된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들은 헛된 동기를 가지고 살다가 헛된 결과를 거둡니다. 그들은 헛된 일로 인생에 신경을 쓰고 고민하고 살지만, 그리고 사람들은 쉴지도 모르, 쉴 줄도 모르고 요란하게 재물 쌓기에 급급하지만, 그러나 그것 쌓아둔 재물들이 누가 거두어 갈지를 알지도 못합니다. 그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얘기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와 일맥상통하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과 개, 어, 하나님과 기도함으로써 기도의 응답을 이렇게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게 됩니다. 악인의 번영도 일순간이라는 그것을 인생의 진리를 깨닫게 되면서 이를 통해서 악인의 형, 형, 형통으로 인해 잠시 흥분하고 분노했던 자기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다시 진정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가끔은 우라통이 치밀어 오르는 여러 가지 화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 오늘 이 시편 삼십구 편의 기도가 우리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마음을 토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잠시 분노했던 우리들의 마음을 진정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이웃들의 모습들을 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소망은 오직 주께, 주께 있음을 하나님 앞에 다시 그가 토로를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이렇게 허무한 인생 속에서 악인의 번영도 한낱 그림자일 뿐이고 나의 오늘 경, 걷고 있는 이 우라통 치밀어 오르는 이 상황도 다 헛것이고 한낱 한 뼘 길이밖에 되지 않는다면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 희망은 오직 주님뿐입니다.
내가 지은 그 모든 죄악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나도 어리석은 자들의 조롱거리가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내가 잠자코 있으면서 입을 열지 않으면 이 모두가 주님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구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채찍을 나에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주님의 손으로 나를 치시면 내 목숨은 끊어지고 맙니다. 주님께서 인간의 잘못을 벌하시고 그 아름다움을 좀이 먹은 옷같이 삭게 하시니 인생이란 참으로 허무할 뿐입니다. 이러한 허무한 인생 속에서 그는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내 희망은 오직 주님뿐임을 그는 고백합니다. 그리고 내가 잠자코 있으면서 이 침묵을 지켰던 것은 이 모두가 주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인생이 고통과 불안으로 가득한 허무한 것인 것을 깨닫고서 그의 진정한 소망의 근원이 오직 주님에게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재물이나 명예나 원수로부터 내가 반드시 저 나를 괴롭히고 저렇게 잘 되는 그 원수의 망하는 것을 보고 말, 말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더 이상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오직 유일한 소망의 근거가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볼 것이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이 벌어지는 때도 시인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고 기꺼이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그 순간들을 나를 괴롭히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내가 미워하는 사람의 패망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미워하면서 우리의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어리석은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내가 기필코 저 미워하는 저 원수 같은 저것들을 내가 망하는 꼴을 보고야 말 것이다. 내가 그것들을 이기고 말지 라고 하는 그 헛된 승리의 소망을 두고 살아왔는지, 그로 말미암아 나의 소중한 인생들을 얼마나 허비하고 살았는가를 이 시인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침묵하면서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음을 생각하며 잠잠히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십이 절부터 십삼 절 그는 구원을 호소합니다. 주님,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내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내 눈물을 보시고 잠잠히 계시지 말아 주십시오. 나 또한 나의 모든 조상처럼 떠돌면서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길손과 나그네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다시 미소 지을 수 있도록 나에게서 눈길을 단 한 번만이라도 돌려주십시오.
아, 정말 아름다운 말로 이 시가 끝나죠. 그런 수만 이 사람이 고통이 없어지거나 자기가 미워하는 그 악인이 망한 것이 아닙니다. 그 일은 그대로 계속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주님 앞에 바라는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다시 미소 지을 수 있도록 나에게서 눈길을 단 한 번만이라도 돌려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눈길만으로 나는 미소 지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그는 오늘 시를 마칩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이 시 고난받는 자의 기도를 생각하면서 나의 가슴 속에서 우라통이 펴져 오르는 여러 가지 일이 있다고 한다면 침묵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스러운 눈길을 주, 하나님의 눈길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의 눈길이 나를 향하고 있다면 우리는 그러한 고통 속에서도 미소 지을 수 있을 것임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오늘의 우리가 붙들어야 할 말씀은 주님은 나의 희망입니다. 이제 일 년이 마지막 며칠 남지 않고 있는 이 시기에 일 년을 돌아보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도 있었겠지만 결국 주님만이 나의 희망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을 붙들고 오늘 하루를 기도하며 묵상하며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드립니다. 주님, 가끔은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 속에서 어찌할 바 모르는 제 자신을 발견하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나에게 아무런 말도 해주지 않는 하나님을 보면서 답답한 마음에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왜 이런 일이 발생하였는지에 대하여 묻곤 하지만 아무런 답변도 발견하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 이제 한 가지 새 사실을 깨닫습니다. 주님은 침묵 가운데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분임을 깨닫습니다. 내가 들을 귀가 없어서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나의 어리석음과 무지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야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주여, 나와 함께 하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의 자비를 베푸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입니다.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고통 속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한 희망임을 깨달은 적이 있습니까? 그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고난을 이겨내었는지 오늘 만나는 여러분들의 이웃들과 교우들과 함께 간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발견해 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기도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릴 때 주님이 여러분들과 우리들과 함께 하십니다.